안녕하십니까. 경북도민방송의 설윤지기자입니다. 경북교육청은 지난 16일부터 19일까지 울산에서 개최된 제17 전국장애학생체육대회에서 경북선수단이 역대 최고의 성적을 거두었다고 23일 밝혔습니다. 경북선수단은 이번 대회에 14개 경기 종목에 120명의 학생이 참가해 금 23개, 은 16개, 동 15개 총 54개의 메달을 획득해 전체 6위로 역대 최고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특히 육상 종목에서 19개, 역도에서 25개의 메달을 획득해 두 종목에서 엄청난 강세를 보였습니다. 포항명도학교 김헌정, 노지훈, 최예린 학생은 역도 종목에서 금메달 3개를 얻어 다관왕에 올랐으며, 용강초 손진원 학생은 수영에서 금메달 2개, 포항명도학교 김동형, 서지숙, 장성민 학생은 육상에서 각각 금메달 2개를 차지해 경북 장애학생 체육의 명예를 드높였습니다. 임종식 교육감은 학생과 지도교사, 학부모, 관계기관 모두가 합심해 좋은 결과를 이뤄냈다며 앞으로도 장애 선수들이 스포츠를 통해 꿈과 희망을 키워갈 수 있도록 지속적인 지원을 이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